여러분은 백신 접종 증명서 혹은 백신 여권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우리나라도 십일월 일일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을 시작하면서 백신 패스에 대한 여러 가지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이 백신 접종 증명서에 관한 이슈는 백신 접종의 시작과 동시에 전 세계에서 꾸준히 대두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빠른 일상 복귀를 위해 서둘러 도입하자는 의견과 백신을 맞지 못한 이들에게 차별이 될 수 있다며 반대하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가운데 먼저 세계 각국의 백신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기준 우리나라는 접종률 칠십팔 퍼센트로 상위 십 위 안에 속하며 일 위는 구십칠 퍼센트의 아랍에미레이트입니다. 그리고 미국, 프랑스, 중국, 이스라엘 등 십삼 개국에서 백신 접종 증명서 도입을 실시하고 있으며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에게는 다중이용시설 이용 가능, 비자 신청 편의 제공 등등 다양한 혜택 또한 제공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 종이 및 전자 접종 증명서가 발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최근 코로나십구와 함께 공존하며 살아간다는 의미인 위드 코로나 사회로의 전환 계획을 발표했으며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부여하는 백신 패스 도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백신 여권이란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증명서, 피씨알 음성 확인서, 코로나십구 확진 후 회복 증명서 등을 통칭하는 개념으로 국가 간의 협의가 필수입니다. 또한 백신 접종 증명서를 활용함으로 인해 기대되는 효과로는 바로 경제 살리기, 접종 여부 확인, 다중시설 이용 및 백신 접종 독려 등이 있습니다. 반면에 백신 접종 증명서 도용, 위조 등등 백신 접종 증명서를 악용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여 백신 확보와 접종을 위한 각국의 노력을 무색하게 하고 있습니다. 한편 백신 여권이 또 다른 차별을 유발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백신 여권은 백신 접종 여부로 권리를 제한함으로써 알레르기가 있어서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들, 임신, 장애 등 다른 이유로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들을 차별하고 계층화한다 하며 백신이 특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입니다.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등 유럽에서는 주말마다 백신 여권 반대 시위가 열리는 등 많은 시민들이 나서서 반대 입장을 거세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일상 회복 시기를 당기고 미접종자를 보호하려는 조치라지만 백신 여권은 아직 환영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백신 증명서에 대한 장점 및 단점이 분명한 가운데 저희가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짧은 인터뷰도 진행하였는데요. 어떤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이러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 정부가 낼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게다가 어, 인권 침해라는 건 좀 큰 이슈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인권 침해라고 생각을 했으면 정부가 처음부터 그렇게 정책을 내지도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인권 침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각 나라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그 기준에 맞춰서 통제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이유는 생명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그 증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특히 전파를 빨리 막을 수 있는 그 부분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혜택이 뭔가에 따라서 인권 침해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백신을 맞은 사람들은 자기가 맞았으니까 혜택을 받고 싶은 게 있을 수도 있고 어, 안 맞은 사람들은 자기가 잘 방역만 하면 되니까 어, 우리가 왜 못, 그 혜택을 못 받게 하냐 그런 거에 뭔가 어, 안 좋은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인권 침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차별이잖아요. 그리고 백신은 어, 맞은 사람들이 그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죽는 사람까지 생기고 있어서 안전이 확실하게 보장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백신을 강제하는 것은 인권 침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 누구나 백신을 맞지 않을 권리 또한 있기 때문에 백신을 접종하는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것은 좋다고 생각하지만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에게 제한을 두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중보건이라는 의무 하에 내어진 제한이나 어떤 특별한 권한이 개인을 어느 정도까지 보호할 수 있는지 알 수 없고, 또한 백신에 대한 안전 여부가 확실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 그의 자유를 주장한 사람들에게 자유가 주어진다면 그에 잇따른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백신 접종 증명서에 관한 다양한 이슈와 의견들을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국제청년센터에서 여러분들도 참여하여 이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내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토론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에 개최할 예정입니다. 토론의 주제는 백신 접종 증명서에 따라 혜택과 제한을 두는 것은 인권 침해이다이며 포스터에 명시된 구글 폼을 작성하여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청중도 간단하게 의견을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 좋은 경험도 쌓고 참여만으로 기프티콘도 받고 싶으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